안녕하세요, 급등PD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24년 3월 14일 3시 52분입니다. 매일매일 돈 벌어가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보겠습니다. 스택스, 세타토큰, IQ, 리스크, 도지코인, 엑시인피니티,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아발란체, 리플, 베이직 어텐션 토큰, 어제 추천드린 비체인까지 전부 엄청난 수익 중입니다. 특히 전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아발란체 급등 쏴주며 플러스 20% 가까운 수익 나와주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급등PD 정보방에서는 매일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 및 실시간 대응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공략해야 할 코인 바로 시아코인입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알찬 정보 놓치지 않게 구독, 좋아요 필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패턴을 하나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각각의 구간이 강력한 지지 및 저항대로 작용하여 상승치 또는 하락치를 예측할 때 사용하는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구간은 0.618 구간 그리고 0.5 구간이니 무조건 외워두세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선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면 0.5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 및 지지로 작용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1월 23일과 1월 24일에는 강력한 저항선으로서의 역할을, 올해 2월 0.5 구간 돌파 이후엔 강력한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0.5 구간 돌파 후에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는데요. 큰 매수 거래량 없이 폭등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집중하세요. 첫 번째로는 0.5 구간 돌파 시에는 강력한 폭등이 나온다는 점, 두 번째로는 큰 거래량 없이 주가를 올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근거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0.5 구간과 0.618 구간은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근거로는 0.5 구간 돌파 이후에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다음 주요 매물대가 25원 위쪽에 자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타 시총이 큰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1000억의 거래대금을 투하해야 올릴 수 있는 주가를 100억만 투자해도 펌핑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자리에서 0.618 구간의 지지를 확인하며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다시금 0.5 구간으로의 돌파 테스트를 해줄 여력이 충분합니다. 0.5 구간 돌파 이후엔 이전과 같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은 급등PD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가이드라인대로만 따라오셔도 이번 기회의 불장을 통해 계좌는 미친듯이 우상향하실 겁니다. 비용 일절 안 받습니다. 24시간 무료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시아코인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